오늘도 그댈 찾아 헤매다가 멍하니 멈춰섰네요. 자꾸만 벅차오르는 마음을 그대는 알까요? 그래요 오늘도 I'm still waiting for you. 그때 그 겨울에 I'm still waiting for you. 뜨거웠던 그때가 아직 가슴 한켠에 타오르네. 이제 끝내야만 해. 이젠 보내야만 해. 너를 보내줘야 해. 어느새 손에 닿을 듯 가까운 걸요. 여전히 선명하게 느껴지는 그대 그리움이 차올라서 터질 것 같아. 그대를 그대를 불러보죠. 오늘도 그댈 찾아 헤매다가 멍하니 멈춰섰네요. 자꾸만 벅차오르는 마음을 그대는 알까요? 그래요 오늘도.
멜로디 사랑해. 정말 사랑해.
오늘도 여전히 오늘도 그대를 그대를 그리겠죠. 오늘도 그댈 찾아 헤매다가 멍하니 멈춰섰네요. 자꾸만 벅차오르는 마음을 그대는 알까요? 그대여 오늘도 I'm still waiting for you. 그때 그 겨울에 I'm still waiting for you. 뜨거웠던 그때가 아직 가슴 한켠에 타오르네. 이제 끝내야만 해. 이젠 보내야만 해. 너를 보내줘야 해.
아, 감사합니다. 모든 아름다움의 끝 가운데 멜로디에겐 민혁이가 있어. 야, 저 말 누가 했는지 몰라도 되게 로맨틱하다, 그죠? 모든 아름다움의 끝 가운데 나에겐 멜로디가 있어. 음, 멜로디에겐 민혁이가 있어. 아주 로맨틱하네. 네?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laughs> 아니, 이 노래만 나오면은 울컥하는 분들이 계세요. 어제도 제가 거의 한 열 분 정도 확 목격을 했거든요. 눈물을 흘리시는 거를. 뭐라고? 비티에스. 내가 더 와요, 내가. 오면 내가 더 오지. <laughs> 여러분, 내가 여러분하고 함께 눈물의 콘서트를 하고 정확히 삼 일 뒤에 내 앞에 네 번 광물대가 있었다고. <laughs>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우리 사랑을 받으면서 여러분의 응원을 받고 있었는데 사흘 뒤 하필 첫날 불침번을 했지 뭐야. 입소 첫날. 어, 딱 훈련소 입소하자마자 새벽에 불침번 딱 쓰는데 내 앞에 정수기가 있었어요. 정수기에 빨간불, 주황불, 파란불 이렇게 그 불빛만이 나를 보고 있단 말이야, 새벽에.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을 예, 근무를 하는데 이제 돌아가면서 막 온도 체크, 습도 체크하고 막 잘 자는지 확인하고 이제 총기 잘 있나 확인하고 막 이러는데 멜로디 생각이 계속 나는 거야. 보고 싶었다고. 예, 예, 여러분 그때부터 쭉 보고 싶었고 지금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 예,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 예. 여러분 그만 울어요. 이제 알았죠? 이제 울 일 없잖아요. 우리 이제 같이 이렇게 행복하게 웃을 일만 남았잖아요. 나 여기 있잖아. 그렇죠. 음. 응? 어. 음. 음. 뭐 대충 알아들은 것 같아요. 사랑이 왔어요. <laughs> 자, 여러분 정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되는데, 야, 이틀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어요. 음, 여러분도 이렇게 공연 딱 지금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한다고 하면 이 두 시간, 두 시간 반만 끔뻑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멀리서 오시는 분들은 일찍부터 이렇게 출발하시고, 음, 뭐 어제 올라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어, 오늘 비도 오고 어제 오늘 계속 엄청 더웠는데 이른 시간부터 이제 공연장 근처에서 더운 날씨 다 견뎌가면서 기다린 거 맞죠?
음, 그리고 뭐 공연 볼 때까지 뭐 한두 시간 기다리면 뭐 그냥 웃을 정도고, 여러분은 참 기다림의 달인이시네요. 네, 정말 항상 이렇게 한결같이 기다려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예, 제가 이렇게 화려함을 다 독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미안하기도 해요. 이런 화려함은 내, 나만 독차지한다는 게. 어, 이렇게 모든 여러분이 함께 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도 받고 하는 건데. 나도 좋아. <laughs> 네, 진짜로 어제 오늘 삼 년 반 만에 콘서트를 하면서 여러분의 함성 소리도 듣고 음, 진짜 행복한 이틀을 보낸 것 같아요. 사실 기대만큼 걱정도 없지 않아 컸어요. 정말 오랜만에 콘서트인데 혼자서 이걸 헤쳐나가야 된다니 내가 잘 해내, 해낼 수 있을까? 어, 이런 어, 걱정 아닌 걱정도 있었는데 여러분을 보니까 이제 여러분의 함성을 들으니까 이 걱정이 그냥 신기하게도 어, 내가 그런 걱정을 했었나 싶을 정도로 날아가 버렸어요. 사라져 버렸고 어, 내 실수마저도 아껴주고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온전히 제가 행복하게 즐기다 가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멜로디 오늘도 고마웠고 오늘도 사랑해요. 네. 오고메 노사메. 어, 응? 오고미 노사민 고마워. <laughs> 자, 오늘도 여러분하고 함께 사진을 또 남겨보면 좋겠죠? 네. 우리 추억을 좀 남겨보자고요. 오늘은 무슨 포즈 할까? 일단 두세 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루피 피스 옆 사람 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옆 사람 칠 것 같으면 옆 사람 머리 위에 해줄까? 옆 사람 머리 위에 하고 끝에 있는 분만 자기 머리에 하고 앞 사람 머리. BOOM! 여러분 BOOM 포즈 어때요? 이렇게 제가 이번 활동 내내 했던 건데 그냥 이렇게 총 모양 해서 뒤집거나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이 모양 해서 하나 하고 어 볼하트 하나 하고 그리고 앞 사람 루피 피스 할 거예요? 동성명은 하셨어요? 뭐 그러면서 친해지는 거지 뭐. 네, 그런 루피 피스 하는 걸로. 좋아요. 아, 오늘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의 소중한 추억 한 페이지가 작성이 됐습니다. 네, 두 번째 단독 콘서트 BOOM 정말 마무리가 됐는데요. 어, 여러분 행복하셨다면 크게 소리 질러!
집에 가서 든든히 식사하세요, 여러분. 네, 듣기로는 제 콘서트 왔다 가니까 노래방 왔다 간 것 같다고. 거의 노래방에서 완전히 서비스 시간까지 끝내고 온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부족하다고? 자,
서비스 시간이 종료됐습니다. 코인을 넣어주세요. 기계가 고장났습니다.
아? 자, 여러분 혹시 머리 위로 하트 만들 수 있나요? 너무 공간이 협소한가? 음. 아니 아니 여기 대본에 있어가지고. <laughs> 어. 좋아요, 예뻐 예뻐. 자, 삼 년 전 어제 모두 울면서 끝이 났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제 더 이상 우리 울 일 없이 행복하게 웃자 그랬잖아요. 울더라도 행복의 눈물만 흘리자 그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제랑 오늘 앵콜 순서를 바꿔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지막 무대 보여드리면서 정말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고메 오사네 사랑해요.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오늘도 이민혁, 지금도 이민혁, 앞으로도 이민혁, 사랑해.
내가 널 바라보는 눈빛이 하루 이틀 보고도 아닌데 갑자기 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는데 뭘 어떻게 우리가 거리가 되는 말도 안 되는 세상에
정말 이제 와서 우리 바라보고
의심하지 말아줘.
시간이 갈수록 갈수록 더 하고 싶은
이제 더는 숨길 수 없어. 처럼 돌아갈 수 없다 해도 이제 내게 남고 싶어. 그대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오늘 밤에
Every time you and 내가 사는 것도 you 그저 장난과 쓸데없는 상상 생각하는 대로만 하면 좋겠지. 맘 가는 대로 네가 나대로 지금은 한다고 쓸데없는 상상도 이럴 되어도 난 그래 한 번에도까지 아니 그냥 너의 손잡는다.
다시 말아줘.
너네 뭐야?
너네 뭐야? 좀 더 하고 싶은 이제 더는 숨길 수 없어. 처럼 돌아갈 수 없다 해도 이제 내게 말하고 싶어. 그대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자, HUTA의 두 번째 단독 콘서트 BOOM 무대를 가득 채워주신 댄서분들 한 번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댄서 성현! 오 yes, 오 yes! 푸시업 세 개, 오케이. 댄서 호성! 오 yeah, 섹시해요. 댄서 현진! 예뻐요. 자, 댄서 소영! 콘서트를 위해서 염색하셨어요. 아니라고 합니다. 자, 댄서 소영 안무 틀리셨어요. 안무 틀리셨어요. 자, 댄서 재영! 붐 샤갈라가. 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 댄서 보미! 오, 오, 예, 예, 오, 오. 예, 저랑 같은 헬스장 다녀요. 자, 댄서 현이! 자, 우리 댄서분들과 함께 손잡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활동 붐부터 콘서트까지 물심양면으로 정말 적극적으로 저를 지지해주신 분들 있죠. 우리 큐브 엔터테인먼트를 위해 박수! 함성! 우리 원래 엔터 사업이라는 게 팬덤과 엔터는 앙숙이 될 수밖에 없지만 정말 최고의 회사입니다. 예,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아티스트들을 위해서 언제나 힘쓰고 정말 많이 노력하고 고생하고 계세요. 정말 진심으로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이번 공연을 위해서 또 정말 이 무대 보세요. 무대 세팅부터 좀 완벽하게 준비해주신 이번 공연팀 프로덕션팀 함성! 감사합니다. 네, 정말 완벽하게 무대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그냥 놀이터에 와서 뛰어놀듯이 그냥 놀다 가는 것 같아요. 이 모든 분들의 도움 없었으면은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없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마지막으로 It's you. 우리 멜로디, 멜로디! 우리 스스로 잘했다고 박수 한번 쳐줄까요? 네, 멜로디도 참 잘했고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최고예요. 고마워요. 아, 멜로디가 없으면 나는 너 있을 수 없어. 진짜로. 아, 뭐 아시죠? 사랑한다는 말보다 더 큰 말이 없기 때문에 저는 더 많이 할 거라고. 사랑해요. 멜로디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정말 사랑하고 많이 많이 아끼고 사랑하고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자, 그러면 우리가 또다시 만날 그날을 기다려보면서 아, 여기 조금 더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안녕. 안녕. 재밌었어요? 네, 뒤에도 고마워요. 와줘서. 있어줘서 고맙고, 네. 고마워, 고마워. 나도 사랑해. 네. <laughs> 장가오래 나보고. <laughs> 장가, 장가. 어, 사랑해. 와, 뒤에도, 뒤에도.
뒤에도 고마워요. 고마워. 사랑해. 우리 모든 멜로디들 건강하게 또 씩씩하게 다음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그렇게 만납시다. 아셨죠? 네. 밥도 잘 먹고, 예, 하루하루 힘든 순간들도 있겠지만 서로를 생각하면서 또 잘 이겨내고 더 나은 사람이 되어보자고요. 아셨죠?
네.
고마워요.
안녕.
사랑해요. 나 진짜 간다. 안녕. 이 층에 있는 분들 그리고 우리 맨 뒤에 멀리 계신 분들 가까이 못 가서 미안해요. 나중에 우리 또 가까이 볼 수 있을 때 많이 많이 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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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사랑해.